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박찬희. 재택근무를 하고 있고 남편 한진수, 초등학생인 아들 정민, 그리고 시어머니까지 넷이서 한 집에 살고 있다. 원래는 우리 세 식구끼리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허리가 안 좋으신 시어머니를 혼자 두는 게 걱정이 돼서 시댁에 들어와서 살게 됐다. 동거를 시작하기 전까지 시어머니는 평범하고 자상한 분이셨는데 함께 살게 되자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다. 남편이 없는 틈을 골라 나에게 시집살이를 시키기 시작했다. 얘, 넌 집에서 입는 옷이 너무 화려한 거 아니니? 어디 나가서 영화라도 찍을 기세다 아주. 그런 것도 얼굴이 받쳐주는 사람이 입는 거야. 넌 안 어울리니까 당장 갈아입어. 이건 진수 씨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준 원피스예요. 저한테 특별한 옷인데. 그러니? 어쩐지 옷은 고급지다 했었다. 옷만 좋으면 뭐하노? 이런 옷이 딱 어울리는 예쁘고 기품 있는 여자가 우리 진수 짝으로는 딱인데. 하고 많은 여자 중에 왜 하필 널 택했을까? 참 미스터리다. 죄송하네요. 제 외모가 이것밖에 안 돼서. 세월아 네월아 팔자가 늘어진 전업주부 주제에 옷이나 빼입고. 너도 참 한심의 극치다. 어머니, 저 집에서 노는 거 아니에요. 재택근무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집에서 종일 있으면 그게 전업주부지. 어디서 말장난이야? 아, 저 마트 좀 다녀올게요. 너 그 옷 그대로 나갈 거니? 안 어울리니까 당장 갈아입고 나가. 내 체면도 좀 생각해줘야 될 거 아니니. 시어머니가 계속 물고 늘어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옷을 갈아입고 나왔다. 그런데 집에 돌아와서 보니 옷장에서 아까 그 원피스가 보이지 않았다. 마트 가기 전에 분명히 여기에 걸어놨는데 이상하다 싶어서 이방 저방 찾아다녔는데 시어머니가 바로 옆집에서 나오는 모습이 창문 너머로 보였다. 문제는 옆집 아주머니 손에 들린 봉지 속에 아까 입었던 원피스가 들어있었다는 거. 내가 이거 정말 받아도 되나 모르겠네. 이거 꽤 비싼 브랜드 같은데. 비싸긴 무슨. 나도 받은 거니까 부담 가질 필요 없어. 아무튼 고마워요. 시어머니가 자기 멋대로 내 원피스를 옆집 아주머니에게 갖다 준 것이다. 그래놓고 아무 일도 없다는 얼굴로 들어오는 시어머니를 향해 화가 나서 소리치고 말았다. 어머님, 왜 멋대로 제 원피스를 옆집 아주머니한테 갖다 주세요? 진수 씨한테 선물로 받은 특별한 옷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옷은 너한테 안 어울린다 했잖아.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준 거다. 그리고 너처럼 주야장천 집에만 있는 여자가 그런 화려한 옷이 왜 필요해? 내가 뭐 잘못했니? 남의 물건을 왜 멋대로 하세요? 엄밀히 말하자면 진수가 고른 옷이 너한테 안 어울리는 게 근본 원인이다. 어디서 대들어 대들긴?
시어머니는 사과는커녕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치더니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며칠 후 이번에는 옆집 아주머니가 얼마 전 내가 산 새 옷과 똑같은 옷을 입고 가는 걸 목격했다. 이상하다 싶어서 물어봤더니 역시나 이번에도 시어머니한테 받았다고 했다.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내 옷, 가방, 액세서리들을 동네 여자들한테 나눠줬다. 내가 항의를 하면 추녀인 너보다는 동네 여자들이 훨씬 잘 어울리지 않겠니? 라면서 미안해하거나 양심에 찔리는 표정 따위는 1도 없었다. 이 일을 남편에게 말하자 남편도 시어머니에게 화를 냈다. 어머니, 찬이한테 다 들었어요. 왜 허락도 없이 남의 물건에 손을 대세요? 너 예전엔 엄마한테 이렇게 화낸 적이 없었어. 그리고 너 정말 내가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니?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도 옆집 아주머니가 찬이 옷 입고 가는 거 봤어요. 그건 그 옷이 찬이 쟤한테 너무 안 어울리니까. 대체 왜 멋대로 그러시냐고요. 그 원피스는 제가 찬이한테 딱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특별히 사준 거예요. 남편이 불같이 화를 내자 시어머니는 기가 죽어서 아무 말도 못했다. 설마 더는 내 물건에 함부로 손대지 않겠지? 라고 믿고 싶었던 어느 날 남편이 출장 때문에 3일간 집을 비우게 됐다. 남편도 없이 시어머니를 감당할 자신이 없었던 나는 아들아이를 데리고 친정에 며칠 가 있기로 했다. 남편이 그렇게 화를 냈는데 설마 내가 없다고 내 물건을 마음대로 하진 않겠지? 하고 안심했었는데 그건 나의 착각이었다. 사흘 동안 친정에 있다가 시댁으로 왔는데 우리 집 앞에 사람들이 웅성웅성 몰려 있었다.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들어가서 보니 시어머니가 집 앞에서 내 물건들을 늘어놓고 바자회를 벌이고 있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또 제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시냐고요? 집안 대청소하는 김에 불필요한 물건 내다 팔았는데 그게 잘못이니? 저도 더는 못 참아요. 지금까지 가져간 제 물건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다시 찾아오세요. 안 그럼 뒷감당 저도 책임 못 져요. 내가 시어머니에게 강력하게 항의하는 사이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왔다. 왜 밖에서 소리를 지르고 그래? 동네 사람들 들어. 얘가 늙은 시어머니를 구박하는구나. 제가 언제 그랬어요? 진정하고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남편에게 사정을 설명하자 불과 며칠 전에 그렇게 알아듣게 말했는데 또 똑같은 짓을 하다니 정말 이해 불가라면서 짜증스러운 얼굴을 냈다. 대체 이걸 어쩌면 좋을까 하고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고 있는데 아들아이가 조용히 나한테 다가오더니 어버이날 선물이라면서 쿠키처럼 생긴 입욕제를 선물로 내밀었다.
엄마, 이거 어버이날 선물이야.
어머, 이거 쿠키야?
아니, 이거 쿠키 냄새 나는 입욕제래.
어디? 정말 쿠키 냄새 난다. 정민아 고마워. 완전 감동 먹었어.
응.
아들아이에게 선물을 받고 나니 마음이 순식간에 환해졌다. 이 기분을 좀 더 오래 간직하고 싶어서 테이블 위에 놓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막 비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어머, 얼른 빨래 걷어야겠다.
엄마, 나도 같이 할래.
서둘러 베란다에 걸려있던 빨래를 챙겨서 들어왔는데 방금 전까지 테이블 위에 있던 입욕제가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었다. 어? 어디 갔지?
혹시 할머니가 가져간 거 아니야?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
엄마, 내가 또 선물해줄게. 다음번에는 할머니한테 안 들키게 꽁꽁 숨겨놓자.
아들아이 앞에서 어두운 얼굴을 보이고 싶지 않았던 나는 최대한 분노를 삭이고 평정심을 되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저녁 준비를 하려는데 갑자기 밖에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구급차가 바로 옆집 앞에서 멈췄기 때문에 걱정돼서 밖으로 나왔는데 시어머니가 정신 나간 사람처럼 뛰어들어왔다. 그러더니 다짜고짜 나한테 소리를 질렀다. 너 테이블 위에 있던 과자에 독 탔니? 일부러 그랬지? 나와 아들아이는 동시에 서로 눈이 마주쳤다. 이어서 시어머니는 목에 있는 힘을 주더니 이렇게 외쳤다. 이 살인마! 대체 그게 무슨 망언이세요? 얘기를 들어보니 시어머니는 테이블 위에 있던 입욕제를 정말 쿠키라고 생각하고 그걸 말도 없이 옆집에 가지고 간 모양이었다. 아무 의심 없이 그걸 입에 넣은 옆집 아주머니는 고통을 호소하며 구급차에 실려가게 된 것이었다. 곧바로 경찰이 집으로 찾아왔고 나는 있는 사실 그대로 사정을 설명했다. 그 후 시어머니는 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게 됐다. 다음날 옆집 아저씨한테서 연락이 왔는데 옆집 아주머니는 생명엔 아무 지장이 없지만 혀와 복통을 호소, 며칠 더 입원하면서 상태를 지켜볼 생각이라고 했다. 하지만 옆집 아저씨는 시어머니에게 단단히 화가 나 있었고 퇴원하게 되면 위자료와 병원비를 청구할 거라고 말했다. 사건을 알게 된 남편은 엄청나게 화를 냈고 시어머니를 데리고 옆집에 가서 직접 사과했다. 저희 어머니가 너무 큰 실수를 저질러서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주머니께도 사과드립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게 죄송하다는 말로 될 문제예요? 우리 집사람 아직도 병원에 있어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저희 어머니께 단단히 주의를 주겠습니다. 실은 저도 피해자예요. 며느리가 일부러 저를 속이려고 제 잘못이 아니에요. 어머니, 정신 좀 차리세요. 사람이 입원을 했는데 잘못한 게 없다니. 뻔뻔도 정도가 있어야지. 당장 나가요. 남편이 거듭 머리를 숙였지만 옆집 아저씨의 분노는 수그러들지 않았고 시어머니는 위자료와 병원비를 물어내야만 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남편은 시어머니와 절연을 선언했고 우리 셋은 시어머니를 두고 나오기로 이사를 결정했다. 다시 우리 셋이서 살게 된 것이다. 새로 아파트를 계약하고 이사를 한 우리는 오래간만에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게 됐다. 시어머니는 입욕제 사건으로 동네에서 소문이 파다하게 나면서 사람들이 떨어져 나갔고 외톨이가 되고 말았다. 동네 사람들의 기피 대상이 된 것이다. 얼마간은 혼자 고립된 채 지냈지만 동네에서 민폐 주민은 동네를 떠나라며 항의를 하는 바람에 아는 사람 없는 낡은 아파트로 이사를 했다. 이사를 하면서 가지고 있던 돈도 다 쓰고 마땅한 수입도 없는 상황이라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됐다는데 앞으로 남은 시간은 위자료를 갚으면서 가족도 없이 처량하게 살아갈 일만 남은 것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